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오늘은 곱창을 먹으려고 합니다. 맛있죠? 쫄깃하고 고소하고. 그런데 많이 비싸졌어요. 양껏 먹기 좀 부담스러운데 양껏 먹을 수 있는 무한리필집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가볼게요. 역시 곱창집은 냄새 배기 때문에 오늘 여기다 놓고.
저희는 초벌구이가 돼서 나옵니다.
아, 예. 원래 숯불에 굽는 게 제일 맛있는데 여기 숯불에 굽다 보면 난리 나기 때문에 <laughs> 숯불에서 초벌해서.
숯불에서 초벌해가지고 나옵니다.
막창이면 이게 네 번째 위.
네, 네 번째 입니다.
이거는 원산지가 미국산이에요?
미국이에요. 예.
그러면 그냥 첫 번째 위.
그리고 양귀머리, 양은 국산입니다. 예.
예, 이거는 대창이네요.
예, 대창, 곱창.
예.
그리고 염통인데 요거는 지금 국산입니다.
염통이구나.
불판이 달구지고 나서 지글지글 소리가 나면 염통이랑 곱창 같은 경우는 2분에서 3분 정도 더 익히시면 되고요.
예. 예. 2분에서 3분.
네네.
예.
나머지 막창, 양귀머리, 대창 같은 경우는 6, 7분 정도 더 오래 익혀주셔야 됩니다.
예. 예. 다 먹으면 또 갖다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리필을 말씀을 미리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예.
아무래도 초벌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약 3분의 1 정도 남았을 때 미리 리필 말씀해 주시고요.
예, 예. 예.
중요한 거는 리필하실 때 부위 선택이 안 됩니다.
아, 모듬으로만.
예, 이 5가지가 다 한꺼번에 나옵니다.
<laughs> 곱창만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또 다른 게 뭐 나오는 게 있어요?
저희가 지금 리필이 되는 게 고기랑 그리고 이거 순두부찌개 그리고 조금 이따 덕후밥이 나올 겁니다.
예. 예. 아, 덕후밥.
예, 요 세 개 다 무한리필이고요.
예. 예, 예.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이게 막창이에요. 소의 네 번째 위. 막창. 숯불에 구워 먹는 게 가장 맛있는데 여기 숯불 피면 난리 나서 초벌구이 해가지고 왔습니다. 조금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숯향도 나고 맛있네요. 염통하고 막창하고 같이. 사실 이 대창은 기름이에요, 기름. 기름이 조금 무섭긴 한데 기름이 맛있죠. 기름질 때는 부추 무침을 위에다 딱 올려서, 술 드시는 분들은 느끼한 거 한 잔 먹고 소주 한 잔 딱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곱창은 행복한 맛이죠. 쫄깃하고 고소하고. 아이고, 가격이 21,900원인 줄 알았는데요. 두 달 전에 올랐답니다. 원물 가격이 너무 올라서 23,900원. 많이 드시는 분은 안 아까울 것 같고 양이 적으신 분은 좀 아까울 수도 있고. 곱창의 조합이 이건 진짜 좋다. 부추 없으면 좀 많이 느끼할 뻔했어요. 한 판 뚝딱 먹었어요. 무한리필이니까 몇 판 먹을 수 있을까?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는 좀 <laughs> 맛이 좀 덜 든 맛. 예, 그렇게 맛있지는 않고요. 청양고추를 잔뜩 넣어서, 역시 대창은 그냥 소기름이라고 봐야 돼. 이게 덕후밥이래요. 계란 노른자를 딱 깨서, 보통 그 도시락 김치볶음밥. 왜 덕후인가 했더니 여기 프랜차이즈 사장님 성함이 김덕후랍니다. 김치볶음밥이긴 한데 이 기름에 같이 김치하고 볶음맛 그리고 매콤한 맛이 올라와요. 전체적으로 고추 맵고 순두부찌개 맵고 그리고 덕후밥 맵고, 이게 느끼함을 없애기 위해서 매콤함을 선택한 것 같아요. 저 사장님 한 판 더, 예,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는 그냥 판을 가져가서 해갖고 오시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그냥 가져다 올려주시는 거네요. 예. 자, 두 판째예요. 고기를 많이 먹어야죠. 우리 PD랑 같이 먹으니까 PD가 또 엄청 먹습니다. 허벅지가 이렇게 굵어요. 뚱뚱하진 않은데 운동선수처럼 체격이 좋아서 지난번에 제가 고기 사주는데 한 사람 같이 있었지만 14인분인가? 12인분인가 14인분인가 먹었지. 몇 판 정도 먹을 수 있을까? 고기는 양껏 먹고 가야지. 맛있다. 소스는 그냥 달콤한 간장 소스, 물깨탄 간장 소스, 시지도 않고 별다른 특징은 없어요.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대창, 양, 막창, 곱창 중에서
막창이 제일 맛있습니다.
쫄깃쫄깃한 막창이, 그치?
다 비비슷한데 막창이 그나마 좀 더.
대창은 굉장히 기름지네. 아, 이소가 운동을 너무 안 했나 본데. 한 판 더 주세요. PD는 여기 김덕후 와봤어요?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처음에 와요. 처음.
잘 먹는데? <laughs> 기름의 향연이다, 기름의 향연. 문 안 열리네. 야, 네 기름 냄새야 후라이 먹어도 되겠다 그래. 자, 세 판째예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집어가? <laughs> 아니, 나도 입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렇게 집어가면 안 되잖아요. 응? 농담이야, 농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예, 한 판 더 주세요. 예. 와, 장사 진짜 잘 돼. <laughs> 오픈한 지 1시간도 안 돼서 꽉 찼어요.
성모님 알아보는 거야? 성모님 알아본 거예요? 아니요.
뭐 아는 척을 해서 무슨 누구를 보고, 아, 여기 쳐다봤나?
예, 저도 놀랐습니다. 성모님 알아본
이 거울인가?
알바생이 저한테 그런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도끼병이었어. 아니, 지나가는 여고생이 이제 네 판째인데 들어요, 들어. 부추를 한꺼번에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다. 계속 시키기가 귀찮아요. 여기요. 한 판 더 주세요. 아, 신김치 같은 거 여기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신김치 없나 여기는? 없어요? <laughs> 없겠지. 아, 이 기름을 보니까 김치 볶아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다섯 판째 전투 중이에요. 나는 이제 좀 전의를 상실할 것 같은데 우리 PD는 어때? <laughs> 지금 기별도 안 갔어 지금. 표정이 아주 택도 없는 소리라는 그런 표정이에요. 몇 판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글쎄요. 10판?
돼지 같은 놈.
나머지 다섯 판은 네가 다 먹어. <laughs> 사장님, 여기 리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6판까지만 먹고 가자. <laughs> 아니, 여기 손님도 너무 많고 지금 막 민폐 같아 지금. 아, 왜 이렇게 <laughs> 서운한 표정을 지어. 빨리 가서 일해야지. 편집도 해야 되고. 응? 6판까지만 맛있게 먹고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6판은 다 먹어. 혼자 다 먹어. 나 이제 배 찼어. 아쉬워합니다, PD가. 맛있어요?
그냥
그냥? 네. 그냥? 아주 막 맛있지는 않은 것 같아. PD 생각에는. 맛이 있긴 한데 많이 먹는 것보단 그냥 직화에다 구워서 조금 먹는 게 더 맛있어. 몇 점 먹어도 그렇게 먹는 게. 이 불에다가 막 구워서 먹으니까 섞이고 기름이 줄줄 나오고 그래서 맛을 잘 모르겠어. 식감은 확실히 있어요. 좀만 더 주세요. 마지막 판 한 판 먹으려고 하는데 이 친구가 좀 아쉬워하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예, 여기다 몇 개 더 주세요.
바로 갖다 드릴게요.
예, 막판으로 딱 하게 그냥.
네, 바로 갖다 드릴게요. 네네.
너 다 먹어. <laughs> 잘 되세요, 장사가. 엄청 잘 돼요.
아니,
무한리필을 많이 시키세요? 그냥 모듬을 많이 시키세요?
저희는 비중은 무한리필 비중이 더 높습니다.
아, 양껏, 양껏.
네. 한번 날 잡고 오시는 분들
날 잡고 오면 몇 판까지 먹어요?
18번 리필.
아, 몇 명이서 18번이에요?
보통 한 3, 4분 정도 오셔가지고.
아, 세네 분. 이거 두 판이에요, 두 판. 한 판 같은 두 판. 얘 다 먹어. 내가 두 판, PD가 다섯 판.
김덕후의 곱창조가 왜 곱창조인가, 약간 일본풍의 이름인가 생각했더니 곱창조 크리에이티브 <laughs> 그런 거예요. 재밌네요. 인테리어도 재밌고 무한리필이 좀 올랐어요. 가격이 21,900원에서 23,900원, 2,000원이 올랐는데 결코 싸지 않은 가격이긴 하지만 국산과 외국산이 섞여 있는 곱창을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다는 거, 그거 참 좋고요. 그런데 무한리필로 초벌구이 된 걸 프라이팬에다 굽다 보니까 섬세한 맛을 느끼기는 좀 아쉬워요. 막 뒤죽박죽 돼가지고 그런 느낌도 있고, 그리고 대창은 너무 기름지고 그렇습니다. 마음껏 먹는 거, 맛있게 먹는 거, 배 터지게 먹는 거, 이건 좋은데 그냥 섬세하게 조금 먹어도 나는 미식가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안 맞는 컨셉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많이 드시는 젊은 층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김덕후의 곱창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